세상을 보는 창, 거창을 보는 창뉴스.
일월 넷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 치매안심센터는 지역 주민의 인지건강 증진과 치매 예방을 위해 농촌형 거창 기억학당 치매 예방 프로그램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거창군은 야생동물로 인한 농작물 피해를 줄이기 위해 이월 육일까지 이천이십육 년 야생동물 피해 예방시설 설치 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이십일일 영대 프라임 연합의원과 이천이십육 년 장기요양 재택의료센터 시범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거창군 자원봉사협의회는 지난 이십삼일 거창군청 앞 문화휴식공간에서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지역 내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기금 마련 바자회를 개최했습니다. 거창군은 이월 일일부터 삼월 십칠일까지 신체활동 증진과 생활 속 걷기 실천 활성화를 위해 거창 한 걸음 일 차 챌린지를 운영합니다. 창뉴스 일월 넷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거창군이 관내 토익 시험장을 유치해 오는 이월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 최근 건조한 날씨와 강풍이 이어지며 산불 위험이 커짐에 따라 거창읍은 산불 예방을 위한 단속과 계도 활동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이십삼일 군청 상황실에서 이천이십육 년 거창한 홍보 기자단 위촉식을 갖고 블로그와 영상기자, 리포터 등 총 서른다섯 명의 기자단을 구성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보도하겠습니다. 거창군이 관내 토익 시험장을 유치해 오는 이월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 거창군이 교육도시로서의 위상을 높이고 수험생의 편의를 위해 이천이십육 년 이월부터 거창 대성고등학교를 토익 시험장으로 운영합니다. 관내 학생과 군민은 물론 인근 지역 수험생들까지 거창에서 편리하게 시험을 치를 수 있게 됐으며 첫 시험은 이월 팔일에 치러질 예정으로 접수는 이월 오일까지 와이비엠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합니다. 거창군은 이번 시험장 유치로 수험생들의 시간과 비용 부담을 줄이는 것은 물론 학생, 취업 준비생 등 다양한 계층의 학습 수요를 충족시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응시 수요에 따라 시험 횟수를 늘리는 한편 시험을 목적으로 방문하는 생활인구를 확대해 지역 경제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계획입니다.
최근 건조한 날씨와 강풍이 이어지며 산불 위험이 커짐에 따라 거창읍은 산불 예방을 위한 단속과 계도 활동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거창읍은 산불 경보가 주의 단계로 격상됨에 따라 산림과 인접한 마을을 중심으로 논, 밭두렁과 생활 쓰레기를 태우는 행위를 집중적으로 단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이십이일에는 김현미 부군수가 화목보일러 사용 가구를 직접 방문해 안전관리 실태를 점검하고 예방활동을 독려했습니다. 한편 거창읍은 지난 십일월부터 산불방지 대책본부를 운영 중이며 감시원과 진화대 등 가용 인력을 총동원해 산불 감시와 초기 대응 태세 확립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손에 들고 계시는.
거창군은 지난 이십삼일 군청 상황실에서 이천이십육 년 거창한 홍보기자단 위촉식을 갖고 블로그와 영상기자, 리포터 등 총 서른다섯 명의 기자단을 구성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기자단에는 네이버 올해의 블로그 선정자와 다수의 공모전 수상 경력을 가진 군민들이 대거 선발돼 주요 행사와 축제 등 생생한 현장 소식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는 공동 취재를 확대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적극적으로 기여하는 한편 연간 관광객 천만 명 시대를 목표로 다양한 홍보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위촉식에 참석한 구인모 군수는 거창한 홍보기자단이 거창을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며 거창 방문의 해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일월 넷째 주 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창티비.